미드도 잡은 듯?
아이고, 아니씨. 나도 갈게. 유충은 주자. 치면은. 이야.
잡았어.
나이스.
잡았어.
나 여기 시야는 가르쳐줄게. 위로.
아, 개지옥이다. 진짜 다이아 구간. 와. 한 판도 빠짐없이 다 똑같냐? 왜 이렇게 힘들지? 나 LOL 12년 역사 제일 힘들어요, 이번 시즌. 쉽지 않구만. 아, 쉽지 않아. 아. 누구냐면 블루리쉬입니다. 블루리쉬.
아, 형 들려?
너무 잘 들린다.
아니 형, 근데 나도 힘들어. 나도 본캐 지금. 와, 근데 이거는 좀 심한데? 이거 뭐야? 아니 형 일부러 이러는 거야?
진짜
이거는 반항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진짜 모르겠어. 너무 힘들어.
근데 일단 캐릭터가 이길 마음이 없다. 이거는.
<laughs> 아니야.
카사딘은.
카사딘 이어야지만 이길 수 있는 경지에 이르렀다고 지금.
아니 그 정도야? 오케이.
그 정도로 팀운이 없어.
야, 한번 맛 좀 보자고. 카일이 형 팀운 맛 좀 보겠습니다.
아, 쉽지 않을 거다.
솔에이피 미드 느낌 볼게. 무조건 솔에이피인데 뭐 할라나? 일단 카사딘, 아니 카사딘 하면 일단 다찌하고 다른 아이들 올게 나는.
카사딘 할게. <laughs> 아, 그럼 듀오면 카사딘 안 하지. 유야?
와, 근데 저거 뭐야? 저걸 동시에 뽑네?
아니네요?
아, 근데 이거는 진짜 각이긴 한데? 아리에다가 럼블이면은 맛있긴 하네. 2AP라서. 형 하고 싶어 해. 괜찮아 진짜. 장난으로 한 말이고 카사딘 하고 싶어 해.
아니야.
나쁘지 않긴 하다.
사이 좋아.
미드 들교 세게 하면은 럼블 갈 수도 있겠다. 3레벨에. 어 뭐야, bottom 벌써 잡았네?
Bottom 이긴 적이 없었는데 원래?
뭔데?
좋은데.
bottom 잡은 듯.
미드도 잡은 듯?
아이고, 아니 씨. 다 먹었네? 아, 아래에서 럼블 나갈 수 있거든? 나 가고 있어. 그냥 따라가, 따라가. 나도 갈게. 럼블 여기 있다.
밀어볼게.
봐도 돼. 어, 봐도 돼, 봐도 돼. 아, 아깝다.
아, 까비. 내가 좀 일찍 날릴걸 그러면.
아리 플 썼어?
아니, 안 쓰고 죽었어.
오케이. bottom은 끝났다.
하, 진짜 챌린저랑 듀오 하니까 좀 느낌 있네.
순조로운데? 아니 근데 형, 이 정도면은 순조로운 편이야?
응?
형 평소 게임이랑 비교하면?
아이, 그럼 너무 행복한데 지금 나?
아, 지금 너무 행복해? 오케이.
이런 스타트 해본 적이 없어. 4대0.
그 정도야?
어.
유충은 주자. 치면은.
같이 달릴까?
이야, 마스터 참교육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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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스러워 태균아, 그러지 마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아이, 쑥스러워.
당연한 거구나.
당연한 거잖아.
아니, 찐이었구나, 이러네.
찌.
죽었으면은 짭이었네. 나 저기 뛰어볼 테니까 저쪽에서 한번 싸워보자. 가볼게.
난 너무 좋아. 아리 노공이라.
요네 여기 있고.
어, 봐줘야 돼.
안 죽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리 내릴게 나.
응.
아리 노공.
럼블 쪽 한번 봐도 돼. 나랑, 아니, 풀 똑같이 돌았다. 풀온. 여기 있다.
박아볼게.
나 뒤에 있어. 어. 해도 돼. 해도 돼.
깔아놨어.
어, 잡았어, 잡았어.
Bottom 싸운다.
럼블 노플. 나 저쪽 갈게.
Bottom 난 미드 갈게.
와, 우리 bottom 저렇게 유리하게 시킨데 이걸 줘?
잠깐만.
야, 앞에 노플인 것 같아. 형 먹어.
잡았어.
렐 여기 있어.
나 bottom. 오케이.
우리 블루 쪽 들어올 듯? 미드 1대1? 없어, 그거. 럼블 여기 있을 거야, 아마.
응.
오케이. 뭐, 요네 노텔이라 다 하면 될 듯?
전령이나 칼날 먹고 전령?
요네 집 갔다.
잠깐만, 나 bottom 싸움 났어. 내려볼게. 아래 싸움 났다.
저 아리텔이야, 아리텔. 그거 아리텔이야. 어, 럼블 저기 있네? 나 이거 먹을게. 어, 알아서 해줘. 럼블 프론이야, 얘.
사냥감이 있어야 사냥 아니겠어?
한번 돌리고 스킬 잡았어.
나이스. 럼블 프론?
잡은 듯?
이제 모두 잊어버리기만 하면 돼.
오케이.
잡았어. 럼블 풀 안 써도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뭐야? 시작됐나? 나라카일의 팀원?
디폴트야. 어, 진짜 미안해. 디폴트야.
오케이. 어우, 아깝다. 잡았니? 이야! 어이, 너무 아쉬운데?
풀 썼다 근데. 어때?
좀 빡세긴 하네. 아니, 이게 bottom이 질 수가 있구나.
아, 그럼.
우리 킬을 그렇게 먹고 시작했는데, 징크스 형이 책임감이라는 게 없네. 어?
그래서 나 카사딘 한다니까.
<laughs> 카사딘이 그래서 나온 거였네.
그럼 나 지금 바락이었어.
예, 괜찮아, 괜찮아. 근데 지금도 많이 유리야. 아래캠 먹고 용싸움 하자. 여기 싸운다. 맞으면 좋아.
봤어. 가는 중.
앞에 잡았고.
나 아리 막는 중.
여기 줄게 그러면. 요네 노틀.
텔 썼어?
텔 썼어.
나 쪼인다.
나 여기 시야는 밝혀줄게. 위로 최대한 빼볼래?
나 그냥 시간 벌게.
나 형 쪽 가줄게.
시간 쓸게. 시간 벌게.
이거 터쳐줄게. 럼블 쪽 봐야 될 듯?
보자. 보자.
나 더블 쿨. 작살 맞아줄게.
마비.
럼블 럼블.
요네가 밑에 있을 건데 괜찮은 듯? 가자. 먹어버려. 나이스. 이렇게 해야지 이기나 보다 진짜.
오! 어우, 드리블 좋았다. 개잘 살았는데? 용은 챙겼고.
좋아. 하하하, 이게 징크스 궁으로. <laughs> 16이야 나. 아리랑 3년 차이.
오. 바론 칠 수도 있겠다 지금 상대방.
나 16이긴 한데 이거 해야 될 것.
아, 이거 핑이 안 찍히네. 이거 바론 핑 좀 찍어줄래?
왜 여기 있었는데 노텔.
안 쳤다, 안 쳤다. 집 찍은 것 같아.
다행이네.
바에게 먹고 여기 오는 거 한번 싸워보자. 아리 노공이야, 아리 노공. top에서 방금 썼고.
이거 해도 돼?
아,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 요네 노플 노공.
잡았어.
여기 애들 간다. 싸움 봐야 돼. 천천히.
응.
다 있다 이거.
천천히 빠지면서 보자.
야, 이거 top 미는 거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? top텔 탔다. 아니면 사사 싸우던가. 봐줄게.
나이스.
너무 좋다 이거. 갈렸어 얘네. 모른다. 얘 잡았고.
빨렸죠?
나 용 챙길게.
와우, 템 미쳤다.
오, 바로 진짜 치고 보자. 럼블 죽었다.
뒤 텔 갖고.
진짜 치고 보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길로 타야 될 듯?
그러니까 거기 하나 있어서
미드 밀고 한번 가볼게.
한 방에 걸 듯? 렐풀 있어.
아리 top.
나 텔 탔어. 아리 잡으려고.
오, 여기 볼래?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요네랑 이 아펠 있었어. 요네 아펠. 나 쪼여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아리 top이었고.
어. 너무 아쉬운데?
이길 것 같아.
이거 아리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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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텔. 나이스. 끝났다. 이거 노플인데, 요네. 나이스. 와우.
끝내자고.
근데 쉽지 않네, 진짜. 나 이거 15분 써낸 판 같았는데 <laughs> 어렵네?
그치? 거의 비벼진다니까 이렇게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비벼지는 게 신기하네. 왜 유리하지가 않지?
그러니까 내가 슈퍼 플레이 안 하고도 이겨야 되는 그냥 버스 타야 되는 판인데 왜.
그러니까 bottom이 뭐 캐리했어야 되는데 캐리했으면은.
<laughs> 그러니까 캐리를 우리가 하잖아 계속. 그래서 계속 지는 것 같아. 내가 캐리력이 낮은가 보지. 미드가 좀 그래.
근데 그렇다기에는 딜량이 28,000인데?
이번 판은 잘 크긴 했지. 좋았다. 그래도 안 던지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으니까 살맛 나네. 이게 맞긴 하지.
씨발 나도 잘 못했는데 어떤 팀을 만나면 이게 좋은 거야. 아, 불쌍하네.
아니 난 너의 그 플레이에 만족해.
아, 만족해? 알겠어.
아이 그럼.
이대로만 할게. 그러면 형이 캐리해.
아이 그럼. 안 지잖아 형은.
오케이, 오케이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